이곳은 일산 백석동에 위치한, 이걸 뭐라고 읽어야 되죠? 코스트코. 미국식으로 하면 카스코입니다. 하지만 코스트코로 읽겠습니다. 코스트코는 전 세계에 약 760개의 매장이 있고요. 한국에만 16개의 매장이 있습니다. 회원수만 9,300만 명가량이 된다고 합니다. 풀타임 직원수만 24만 명에 육박하는 공영기업입니다. 오늘은 야매식당 오미연 셰프가 코스트코에 나타났습니다.
저 코스트코에 왔어요.
이게 2만 원이라는 소리 아니에요? 그러니까 19,970원이니까 70원이에요. 여기 70원이라는 거는 다시는 이 제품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이것으로 땡 처리하는 물건이에요.
코스트코에는 많은 비밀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코스트코를 자주 이용하지만 코스트코에 숨겨진 비밀을 잘 모르고 일반 마트처럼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코스트코를 이용하는 방법에 관해 철저히 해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일 제품을 사고 싶을 적에 보면 우리 눈으로도 그냥 확인하게 해주죠. 여기 노란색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할인 행사하는 거는요, 딱 일주일만 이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요 주간에 이걸 사셔야 돼요. 다음 주간에 오시면은 요 물건 말고 또 다른 물건을 세일해요.
코스트코 입구에 들어오면 먼저 자판에 누워있는 허접해 보이는 옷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쟤들이 누워있다고 해서 재고 상품이나 땡처리하는 옷들이 절대 아닙니다. 가을 겨울에는 몽클레어나 카나다구스, 버버리 같은 상품들도 들어옵니다. 이런 상품들은 해외 직구보다 싼 경우가 많으니까 난 저런 옷 안 입어 하시는 분들도 자존심 죽이시고 잘 들여다보면 그날 돈 벌어 가는 겁니다.
우리 남편이 32가 맞을까? 31이 맞을까? 막 혼란이 오잖아요. 그럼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두 개 다 가져가는 거예요. 왜요? 다음에 바꿔주니까.
바꾸어준다는 말은 틀린 말입니다. 코스트코는 환불해줍니다. 1년이 지나도 2년이 지나도 하다못해 입던 옷도 환불해줍니다. 옷뿐만 아니라 코스트코에서 판매하는 모든 상품은 언제든지 환불해줍니다.
영수증 없이 와도 저도 바꿔주더라고요. 세상에 1년 됐는데 바꿔줘요. 이거 괜찮은 마트예요, 진짜로.
국내 백화점이나 마트와는 너무 다른 시스템이죠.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환불해줍니다. 이것이 미국 코스트코의 최고 장점이자 매력입니다. 그렇다고 너무 악의적으로 이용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오늘 계속 꿀팁이 나올 거예요. 조금 더 기다려보세요.
코스트코의 회원이 되면 전 세계 코스트코 모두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일반 회원은 38,500원, 사업자 등록증을 가지고 있는 비즈니스 회원은 33,000원입니다. 그렇다고 비즈니스 회원에게 따로 주어지는 혜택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회비만 조금 싼 것뿐이죠.
그리고 코스코는요, 카드가 있어야지 들어오는 걸로 아시잖아요. 카드 없이도 들어오실 수 있어요. 코스코 상품권이 있습니다. 그걸 사시면은요, 카드 없이도 들어오실 수 있어요. 그래서 1년에 몇 번 안 오시는 분들한테는 그렇게 오실 수 있고요.
이제부터는 코스트코에 가면 꼭 사야 하는 물건 몇 가지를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코스코 오시면 꼭 구입하셔야 되는 게 이 타월이에요. 정말 쌉니다. 제일 싼 것 같아요. 제가 어디 다녀봐도 이게 12장에 16,490원이에요. 이렇게 깔면은 주방에서 뭐 하다 떨어지고 그럴 적에도 약간 스펀지 기능이 있어가지고 그릇이 팍 깨지지도 않거니와 슬리퍼 안 신어도 너무 좋고, 그래서 서 있는데 피곤하지 않아요. 오래 오래 주방에 서 있을 때 피곤하지 않아요.
코스트코에 가면 숫자에 민감하셔야 됩니다. 코스트코의 가격표를 보면 몇천 원 혹은 뒷자리가 90원으로 끝나는데 가끔은 70원으로 끝나는 가격표가 있습니다.
이 가격은 여기 노란 표시가 돼 있잖아요. 이런 걸 공식적으로 코스코라는 이 회사에서 공식적으로 6,000원을 할인해 주는 겁니다. 하지만 이 제품을 보시면은요, 여기는 별표가 있고 가격이 슬쩍 70원이라고 떨어져요. 이런 거는 이제 저희 같은 전문가만 아는 세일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아마 다시는 들어올 생각이 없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요것은 회사에서 떨어버리려고 비공식적으로 싸게 파는 거니까 요거는 사두시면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주부들께서는 최근 무쇠로 된 주방용품을 선호하시는데요. 특히 후라이팬의 경우 백화점을 둘러보면 무쇠로 된 유명 제품은 거의 10만원에서 30만원가량 됩니다. 하지만 코스트코의 로찌를 사시면 바로 이 가격입니다. 로찌는 캠핑용 제품을 만드는 세계 최고의 브랜드입니다. 얼마라고요?
Winterland, tell me all your secrets.
커클랜드 이야기를 좀 해볼까요?
이 커클랜드는 그 이마트의 노브랜드처럼 자체 생산하는 회사 거예요. 코스코에서 생산하는. 근데 사실 제품력이 약해서 커클랜드가 아니고 좋은 회사 물품을 커클랜드라는 마크만 붙여가지고 팔기 때문에 사실 이곳에 오시면 커클랜드라고 써 있는 거는 질도 굉장히 좋으면서 싸게 파는 제품들이거든요. 같은 질에 이름만 다른 것들이 있으면 예를 들어 뭐 배터리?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알칼라인 건전지. 여기 지금 듀라셀이 40개예요. 1.5V AA 40개인데 단가가 한 개에 350원이에요. 근데 똑같은 회사에서 이름만 바꿔서 나왔다는 이 커클랜드는 48개, 8개가 더 들었어요.
그렇습니다. 커클랜드는 코스트코가 세계적인 벤더들을 통해 자체 브랜드를 만들어 합리적인 가격으로 코스트코에서만 판매하는 제품군입니다. 그래서 커클랜드 마크가 있다면 일단 믿어도 좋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난 허세가 필요해 라고 생각하면 그 옆에 있는 좀 더 비싼 브랜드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제 식품 코너로 올라가 볼까요? 코스트코의 식품 코너에 오면 정말 미국 마트에 와 있는 기분이 듭니다. 나이가 많든 젊든 남자든 여자든 아이들까지 환장을 합니다. 추천 제품이 너무 많아서 일단 몇 가지만 추려보겠습니다. 일단 코스트코는 빵입니다. 치즈케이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코스트코의 치즈케이크를 잡아야 합니다. 전문가들의 말을 빌면 코스트코처럼 치즈 재료를 많이 넣고 만들면 도저히 그 마진을 맞추기 어렵다고 이야기합니다. 또 있습니다. 크로와상. 프랑스 버터만을 사용한다는 코스트코의 크로와상. 무지무지 싸고 맛있습니다. 그리고 티라미슈. 건강식을 추구하는 야매식당에서 추천드리기에는 좀 죄송스럽지만 저는 야매 셰프님 몰래 가끔 사 먹거든요. 그리고 새우 펜네와 파스타. 최고의 맛과 최고의 퀄리티를 보장합니다. 양도 어마어마하고요. 가격이 깡패입니다. 가격은 이 정도인데 4인분입니다.
이거는 단풍 시럽이잖아요. 메이플 시럽. 네, 이 단맛이 음식을 굉장히 고급스럽게 해요. 특히 소스 같은 거 만들 적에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음식의 맛을 특별히 변화하지 않아요. 네 가지 과일이 들어가 있는 프랑스제 잼인데 우리 오 감독이 강추하네요. 정말 맛있는 거고 세계 유명 호텔에서 사용하고 있는 잼 회사 거랍니다. 계절 상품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꼬막 비빔밥. 저도 코스트코 와서 처음 봤어요. 근데 우리 오 감독이 이걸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대네요. 막 줄 서서 사간대요. 오늘 웬일로 이게 남아있지? 뜨겁게 해서 먹어?
응.
차갑게?
그냥.
그냥?
그냥.
차게?
이게 내가 지방에 내려가서도 이걸 먹어봤어요. 유명하다는데 여기 게 더 맛있어.
그리고 여기는요, 도매상입니다. 어떤 물건은 너무나 많아요. 그러면 집에 가지고 가면 둘 데도 없죠. 또 식품 같은 거는 너무 포장이 큰 걸 사가지고 가면 썩어서 먹어보지도 못하고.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포장이 너무 크고 상할 수 있는 것들은, 그리고 너무 오래 보관해야 되는 것들은 사실은 주변 마트에 가셔서 소량을 사시는 거 훨씬 이익이에요. 여기에서 그렇다고 꼭 휴지니 뭐니 엄청 대량인데 그게 또 다 싸지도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요새는 인터넷에서 바로바로 가격 대비가 되시니까 비교해서 사시. 여기 물건값이 어떤 건 굉장히 많이 저렴하거든요. 1년에 몇 번만 와도 사실 그 회비는 빠집니다. 그래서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이 코스트코 회원이 되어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좋은 점은 이 회원권은 제가 미국을 가도 사용할 수 있고 외국에 가서 유럽에 가서 다 한 회사이기 때문에 사용할 수 있는 회원권입니다. 그래서 회원권 결코 비싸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리고 꼭 외국에 가서도 관광 코스로 한번 추천하는 곳입니다.
오늘 코스트코 이야기 어떠셨나요?